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어, 키 커진 거 같지 않나? 의자 위에 올라갔으니까 키가 커졌지. 지금 허팝 연구소가 이사를 왔는데 아주 정리할 게 많아요. 여기 보면은 지금 좀 더럽죠? 그리고 허팝 뒤에만 봐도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원래 여기 부엌인데 인테리어 공사 중입니다. 새로운 아주 이쁜 부엌이 좀 이따 나올 건데 그때 다시 영상으로 공개할 거고요. 자, 어쨌든 오늘은 마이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전에 허팝 연구소에서 먹던 마이쮸 유통기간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은 이 마이쮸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이걸로 뭔가를 새로운 뭔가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 마이쮸로 실타래? 꿀타래 꿀타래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인사동 가면은 관광객들을 상대로 꿀타래 만들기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사먹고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어쨌든 꿀이든 설탕이든 마이쮸든 어쨌든 다 비슷비슷한 그런 당분 아니겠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마이쮸가 진짜 마이쮸인지 아닌지 한번 먹어봐야지. 음, 마이쮸. 마이쮸 보면 아주 물렁물렁해. 이걸 좀 전자레인지를 돌려야겠어요. 그러면 좀 더 몰캉몰캉해지고 잘 늘어나겠죠? 자, 여기 변기 모양 접시가 있는데 여기에 마이쮸를 담을게요. 음, 도대체 마이쮸 누가 만든 거지? 맛있구나. 자, 됐어 됐어. 오, 엄청 많아. 자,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십 초 가자. 삼십 초. 됐어 됐어. 자, 자 여기 마이쮸 있잖아요. 이거. 오, 음, 맛있어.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봅시다. 감자 전분. 자, 또 이게 위생이 생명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가보자. 와, 이게 너무 녹아서 그릇에 달라붙기도 했네. 우와, 이 마이쮸야, 마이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좀 묻혀야 되나? 오! 약간 닭가슴살 같지 않아요? 닭가슴살? 오, 오, 신기하네. 이게 감자 전분이 묻으니까 이렇게 떨어져 있어, 계속. 오, 자, 두 가닥. 자, 이렇게 늘려서 네 가닥. 오, 재밌는데. 여덟 가닥. 자, 이러면 지금 열여섯 가닥. 우와, 이게 안 끊어지네. 신기하다. 오. 자, 약간 이거 짜장면 같잖아요, 짜장면. 잠시만, 좀 이상한데, 모양이? 모, 모양이 이상, 이상한데? 딸기 실패. 그래서 포도 가지고 왔습니다. 포도. 허팝 이거 하는 방법 좀 알아봤어요. 알아보니까 이제 도너츠 모양을 만들어야 된대요, 일단. 자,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딱 잡고 양손으로. 자, 치고 네 가닥.
어, 열여섯 가닥, 열여섯 가닥. 자, 서른두 가닥, 서른두 가닥, 서른두 가닥. 육십사, 육십사, 백이십팔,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오백십이, 오백십이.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마이쮸 이게 약간 국수 가닥처럼 얇아졌어요. 오백십이에서 천이십사, 한 번 더. 이천 개, 이천 개. 이렇게 해서 또. 자, 사천 개, 사천 개, 사천 개, 사천 개. 자, 또 한 번 가자. 사천 개, 팔천 개, 팔천 개, 팔천 개, 팔천 개, 팔천 개. 와, 이거 보세요. 오! 자, 이제 만 개 갑니다. 만 개, 만 육천 개, 만 육천 개. 자, 만 육천 개, 만 육천 개. 자, 만 육천 개 왔어요. 만 육천 개. 와, 여기 보세요. 면 보세요. 오, 진짜 얇아, 진짜 얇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신중하게 만 개니까 이만 개. 자, 이만 개. 이걸 또 한번. 자, 사만 개, 사만 개. 오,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여기서 팔만 개, 팔만 개. 끊어지면서 계속 늘어나요. 보세요, 여기. 와, 완전 이쁘지 않아요? 이야, 진짜 꿀타래 보던 그 모습, 그 모습. 이 감자 전분을 계속해서 묻혀주면서 하면은 이게 되네. 이게 아까 전에 허팝 했을 땐 다 달라붙었었는데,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만 힘을 내. 그렇지. 나중에 라면 끓여 먹을 때 이거 넣어서 먹어도 되겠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야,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와, 내가 만들어 놓고 대박이라니. 와, 근데 진짜 대박이에요. 이제 몇 개인지도 까먹었어요. 이게 자막으로 나올 거예요. 자, 오, 완전 이뻐, 완전 이뻐, 완전 이뻐. 와, 대박, 대박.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오, 자, 야, 아, 여기까지 할게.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자, 이제 감자 전부 다 털어서 한번 보자. 자, 자, 됐어요. 자, 오, 이게 아까 전에 마이쮸였어요. 마이쮸. 오, 완전 머리, 머리카락 같잖아요. 와, 장난 아닌데 한번 먹어볼까 이거? 아, 음, 와, 음, 입에 넣으면 샤르르르르르 녹아, 녹아, 녹아. 근데 당연히 이게 입에 넣으니까 녹. 근데 그런 녹는 게 아니고 진짜 입안에 넣으면 애들이 다 입속에서 춤을 추고 막 물고기가 헤엄치듯이 막 헤엄치다가 막 사라져요. 음, 대박 대박. 음, 맛있어. 집에서 그냥 이렇게 늘어나는 카라멜 캔디 이런 거 그냥 먹지 말고 이렇게 꿀타래로 만들어 먹으면 진짜 재미도 있고 맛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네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스타일이야. 맛있어, 맛있어.
음. 사백만 개, 팔백만, 자, 천육백만, 삼천이백만, 육천사백만. 좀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아, 아, 지금 이제 거의 다 끊어지기 시작해. 일억, 일억 돌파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자, 여기서 늘리기만 하면 된다, 늘리기만. 가자, 가자, 가자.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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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보이세요? 진짜 얇아. 여기 보이죠, 이거? 이렇게 얇게 마이쮸가 만들어졌었어. 우와.